아, 뭐야.
유후. 뭐지?
잖아.
어?
홀기야, 홀기.
별이잖아. 별이 안녕?
별이잖아.
홀기님이잖아.
별이 왜 왔어?
안녕. 그거 지금 사 인판 타고 있어.
응? 나 빼고?
어, 너 빼고.
그렇다.
당신은 지금 싸택이잖아요. 저희가 대신
아, 진짜?
별이 진짜 개너무하네. 아까 있을 때는 같이 안 해준다 그러더니.
아니, 무슨 소리야.
아, 세상에, 진짜 개너무하네.
아까는.
아, 진짜.
아, 아니야, 아까.
그렇지 않아? 정말 너무한 것 같아.
너무했네.
아, 이거 그냥 별님이 잘못했네.
아, 세상에, 왜 아무도 별님 편이 없는 거야?
돈구야, 왜 그랬어, 나한테.
에,
뭐라고?
밥 사라.
너무해.
<laughs>
답답하고.
돈구야, 밥 사라.
와,
별님 이름이 동구야?
그랬네. 응,
아, 이십이.
아, 진짜 이름이 동구야?
돈. 응.
아, 그랬구나.
왜?
무슨 애칭 같은 건 줄 알았어. 나 발음 잘못 들어서 톤가길래 톤가 뭐지? <laughs> 이거.
아, 진짜? 손바도 아니고 그건 뭐지?
그러니까.
뚜루뚜뚜뚜.
아, 가시 먼저 쓸걸.
근데 앞에 루드빅이랑
뚜루루뚜뚜. 뚜루루뚜뚜.
미스테리한 루드빅.
유칠이야. 잘 먹을게. 아, 아, 씨, 뺏겼다.
뒤에 재료.
와우. 진짜다.
고 빼고.
뭐 이렇게 렉이 걸려?
제레건.
수비 비행, 비행.
비행? Oh no.
아고!
어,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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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미친 왜 저래.
아, 씨발.
수비 같은데?
아,
으아. 안 돼, 이 안에 개 많음. <laughs> 하나만 일어나면 살 수 있는데.
아, 터졌다. 아, 안 되는데, 이러면.
뭐야, 저 재료원 노션데 안 죽었다고? 에바인 것인데요.
아, 이거 다 별님 탓이야. 아,
인정.
<gasps> 돈구야, 왜
얌.
응?
그랬어?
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, 이거 다 별님.
돈구야, 탱했어야지.
정말.
맞아.
에, 너무해.
저쪽 틀비 또 방인 거.
몰라, 모르겠어. 아, 이인기어에 하고 있었는데, 아, 이걸 지네.
음.
아, 보였습니다.
뭘 봐요.
돌, 두 명 들어가요.
재미없다.
애들 지나가는데 이거 안 먹어도 되나?
못 막는 거 아니야? 막고 싶은데? 아이고.
어, 저걸 집 보내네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, 잘했어. 잘 좋다요. 타워 빨리 쳐야지.
방금 되게
좋아요.
때려 떨어뜨렸어.
자연스럽게 일본어 말했어. 나 일점이다요. <laughs>
<laughs> 멋지지?
네.
빨리 멋지다고 해줘.
물음표.
아!
이게 칠비 뭐야? 아니, 이 칠비 뭐야?
나이스. 뭘 막아? 님, 저 죽어요?
아니, 칠비 이렇게 괜찮은데?
아, 진짜?
나 아까부터 그렇게 하고 있었어. 씻고 바로 갔어.
참, 여기 혼자서. 근데 뭐 지고 있어서 딱히 뭐 할 수가 없다. <laughs> 어딜 가? 어딜 도망가? 아라라라라.
아씨.
이런, 이런.
어, 이거 빨리 티 가야 되는데.
보자. 나도 빨리 링 사야 되는데.
이거, 뭐, 재료한테 너무 녹는데? 링 그만 사고 피 갑시다.
오케이. 뭐야, 공리첼이야?
재료는
아니, 내 스펙이! 아, 거리가 안 닿았었구나. 미안하다, 스펙이야. 널 욕해서. 여기, 리첼? 나이스.
둘, 둘.
근데 둘 다 던져질 것 같아.
어? 야, 없네. 어디?
앞에 루드 그, 그거 있는데.
아, 미친! 레퀴엠.
아!
음.
아, 진짜 일 초만 더 빨리 썼어.
아니!
레퀴엠 잡아먹는 건데.
아, 잔나비 않습니까? 또, 예? 잔나비.
아, 궁 쓰고 있었어가지고.
<laughs>
너무나 무섭잖아.
잔나비는, 어, 그냥 장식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고.
<laughs> 아, 무슨 소리예요, 다들.
잔나비를 생활하자 반복합니다.
나만 괴롭혀. 아니, 잔나비.
잔나비를 생활하자.
<laughs> 잔나비 있었다고.
잔나비를 생활하자 삼 회 반복합니다. 실시.
미안되느라. 도메스들 진짜.
목소리가 작습니다.
아.
<laughs> 목소리가 작습니다.
<laughs>
잔, 잔나비 삼 회 몇 회?
아, 씨발!
삼, 세. 아, 뭐야.
잔나비 오 회 몇 회?
오, 회.
목소리가 작습니다. 잔나비 몇 회?
<laughs>
우측 시합이야, 우측 시합이야, 리첼.
그건 어쩔 수가 없지.
나
나이스. 좋아.
와, 저 공격이 하나네.
아, 이거 정, 정 중앙으로 오는 것도 못 막아?
아, 이거 시네마틱, 시네, 시네마틱 드라마 보는데 왜 이렇게 정재헌 연기 어색하지?
정지원?
정재헌,
누구야, 걔가?
천의 명활동?
어, 연기 되게 어색하네.
네? 그분 그 성이?
왜? 누군데? 무슨 성우인데?
비행, 비행.
배저, 배저 성우.
아, 되게 연기하기 싫었나 보다.
아, 비, 비보다.
하는데.
아, 씨.
님들! 제발 한 번만, 한 번만. 나이스. 난 살 수 있다. 나에겐 그게 있다. 갓갓 잔나비.
아유,
고맙지?
어, 구자영도 나오네.
어서 나에게 고맙습니다, 아이린이라고 말해줌, 말해주세요.
고, 아,
<laughs> 진짜 하기, 진짜 하기 싫어하잖아. <laughs>
아, 렉 오진다. 이 말이 되냐?
이 틀이 있지. 응, 응, 응.
아, 시합이잖아.
옆에 피르? 옆에 피르? 아! 살려주세요!
아, 씨.
아, 환장하겠네.
제발. 플레이어 보려고 그러는데. 음,
나이스. 살려주세요!
와, 저거, 재련이 버스트 쓰면 하나, 또, 하나 또 죽었다, 저거. <laughs> 하나, 하나 또 죽을 뻔했다, 저거.
좋은 걸.
다행이다. 사, 살아서 다행이다.
어?
다 보이고.
잔나비를 생활화하자.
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지금 잔나비로 세 번 살았거든요. 세 번. 파들파들. 뭔가 잔나비로 살 때 되게 뿌듯하다. 되게 뿌듯, 때.
아니, 당연한 건데 뭐가 뿌듯해.
<laughs>
루드빅 재련 클레어 일 티 나머지 노,
해. 오케이.
방.
나 뭐지?
루드빅 일, 루드빅 일 티야, 루드빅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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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씨.
비행? 근데 비행이 안 아파, 이상하게.
방이니까.
아, 맞다. 그치. 원래라면 진짜 아파서 막 울고 가야 되는데.
아, 공이 없어.
난 있지롱. 아이쿠. 떨어질.
아, 스킬이야, 스킬.
위험한데? 예?
제가
이상한데?
아!
어, 나 지뢰는 돈이야, 지뢰.
이렇게 돌아갈 건가 본데? 대박.
딴 거 봐, 딴 거 봐.
여기. 나이스.
대박. 이하님, 감사합니다.
아, 투패!
드시지
좋아. 아. 와우. 아.
아!
스크럽이 바로?
얘, 얘부터.
아, 늦었어.
어허, 미셸 빨리 녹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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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반피인데?
뚝배기. 재료는 뚝배기.
왕! 와, 뭐야.
아!
이천팔백?
역시.
아, 크레딧 깊은데? 아, 진짜 딸피였는데. 너무 아깝죠.
아, 이번 판도 안 되겠구만.
어우, 뭐야, 랜, 랜 렉이. 어우, 렉 걸리는 거 봐.
사퍼 렉 걸린다고?
아니, 사프 안 하고 있는데. <laughs>
그러니까. 아니야, 접속은 했지 않아?
아니, 스텝 꺼놨지.
아, 진짜?
어, 방금 그거, 이거 철거반 튕긴 거 어디서 바- 많이 본 거 같은데.
어, 렉 걸려. 왜, 뭔, 뭔 렉이지?
루이스, 루이스, 루이스 백팔도 많이 봤던 것 같은데, 기분 탓인가.
괜찮아?
아!
하나나.
아,
레나. 아이, 멈춰야겠구만.
일단 리첼 공은 끊었는데,
갓클린. 너무나 아픈 겁니다. 안 돼!
아, 갑자기 아까 같이 계시다.
아, 우리 너무 잘한 그 판? 야, 솔직히 우린 잘했지.
잘했네. 잘함 뭐해. 더 말아먹으려고.
솔직히 우린 개 잘했지.
그렇다고 합니다.
진짜? 내가, 내가 딜 이 위라고 탱커도.
말하자.
아, 무슨 소리. 님, 제가 레베카로 딜 이 위 넣었다고요. 탱커인데. 아, 지금 심지어 클리브랑 타냐했는데.
저 너무 아니거든요.
나보다 딜 낮은 게 말이 돼?
아, 이라샤.
아, 뭐야, 이거.
아, 누구야?
저 위로 올라가 버렸어.
네. 앞에 제로.
아, 지뢰, 지뢰 설계 지렸다, 진짜.
이쪽 라인 좀 삐져주세요.
실화야.
트레가 있어.
<laughs>
너무 많아.
내가 간다. 인기 없는 라인을 위해서.
들어가면
아, 진짜 환장하겠다, 나 진짜.
아, 미친 깜짝아. 아, 걔까지도 맞네. 소리 지를 뻔.
어? 잘 떨어진 것 같은데 아니네.
두 번 하자, 두 번.
이거 많이 뒤진 것 같은데.
두 번 하자, 두 번. 재료는 웨슬리의 뚝배기를 깨버려, 빨리. 그렇지. 죽어라, 웨슬리.
웨슬리가 정말 싫었나 보다.
오, 예.
나이스.
탈출.
과연?
잘 지낸다.
어이구, 잘하면 둘 못 보냈다. 하나 보내고.
지금
이제 와서
아! 이거 지금 지금 없어.
살려주세요, 저쪽. 나이스.
진짜.
응. 그래 도망쳤어요. 뭐야?
호잉.
나이스. 클리어 물었고요.
아, 예.
나이스. 클리어 컷. 아이쿠.
하라, 하라.
가랑은 무적이기 때문에 살 수 있거든.
아,
응, 아니야. <laughs>
진짜 괜찮아.
이젠 아니야.
아!
자.
그래, 웨슬리 또 죽어라. 또 죽어. 아, 저게 맞네. 역시 비에고들.
야,
응? 왜?
내가 맞은 수가,
응. 내가 때린 수가 많아. 괜찮아. <laughs>
수가 많이 나는 내가 그
어. 응.
만약에 내가 맞은 수가
어.
많이
어. 도토 이렇게 하고?
이거
뭐?
뭐라 해야 되지? 우리가
어? 어디야?
이거는
아, 그러니까 그 울리면서 게임하고 싶다는 거잖아. 야, 사실 생각해봐. 넌, 넌 다섯 명한테도 맞았을 거고, 나는 한 명에서 때리는데.
카르보나 좀더 와야 되지 않아?
세상인데 길도 못 넣었어?
그런데?
아니, 나는 서브 딜러잖아요. 약간 서브 딜러? 이 녀석이 이거를.
뭐야?
저거, 저거, 저거 부시겠다고. 트루, 트루퍼를.
보자, 보자.
보자.
있었다니까.
야, 재료, 너 무슨 생각이냐? 너 무섭다, 너 좀.
무섭지? 어떻게 잡아?
와, 진짜, 개억울하네.
야, 이거 죽으면 안 돼. 이거 trooper 그거 아니야. 버프야.
무서워지.
공buff.
아, 뭐야, 어디 갔어? 안 된다!
헐.
내가 먹었나? 안 먹은 것 같은데?
먹을 수 있어?
아니, 트로퍼 보고 왜 가는 거야?
이거, 이거, 이거.
<laughs>
침착하고,
예,
어, 맞아.
얌.
아,
온다, 온다, 온다. 이거 위험한데?
아, 이게 맞냐고.
빠져야겠다.
응. 미야자!
안 들어오나?
그럼, 갓갓 하랑님이 계신걸?
그렇다고 합니다.
<laughs>
하랑이 잘못했네.
인정.
아, 무슨 소리야!
저, 저 자신감. 인정.
뭐야, 이거. 나이스.
오.
알짱대지 마라. 개귀엽잖아, 하랑 말하는 거.
<laughs> 그런 취향이시군요.
약간 불량한 걸 좋아해서.
그래요?
그렇습니다. 제가 너무 청순한 산 나머지.
하랑이, 하랑이 불량했나?
하랑 약간 조선 양아치 같은 그런 느낌.
안파리스, 쌍알이야. 어, 저거 먹고 살 수 있을까?
어, 아마, 어떤,
먹어, 일단 먹어.
아,
어, good, good.
변태 같았지만 뭐.
안 되는 거 아니야?
아, 나 스페이 있어. 왜 그래?
틀비 날았어.
<laughs>
틀비 날았어.
티비, 티비가.
날았어, 날았어, 날았어. 근데 어디서 내려올지 모르겠다.
오,
응, 찍었다. 아오. 와우, 죽을 뻔.
와, 진짜. <laughs>
네?
안 맞네.
백업?
하, 빠바. 오호, 더러운 재련 녀석.
애들 다 왼쪽에 몰려있는 것 같은데. 날라온다.
조심하세요. 다 온다, 이제. 뭐야, 이 녀석.
하는 거야?
오, 우리 물려고. 우리 물려고.
아,
님들 재련 옆에 있어요. 와, 세 명 맞았다.
와우.
이렇게.
뭘까요? 어, 공격이네?
나이스.
가자, 가자.
오 번 가야 되지 않아?
나이스.
아, 뭐든 가자.
뭐, 오 분 가자고?
공격.
어, 응, 괜찮아.
갔다가, 오 번 갔다가 사 번을 가자.
그래.
갔다가 트러플 먹자. 그냥.
어.
판단은 나쁘지 않았어.
방금 엄청난 실수를 해버렸다.
왜냐, 밸런스 근데.
아, 저 불쌍한 거 가운데 좀
틀비가 저 중앙도 먹고 살리려나?
좋아.
먹을 수 있으면 이거 먹고 와.
오케이. 레나짱, 가라. 너를, 너로 정했다.
왜 하필 저?
내가 제일 기동성이 좋으니까. 순답장, 여긴 아니야.
여기 틀비.
어우, 뭐. 테레비야 위에. 딸피, 딸피, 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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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아.
이거, 이거 딸피 나이스.
틀비 낙, 틀비 낙, 떨어뜨렸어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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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네.
오케이. 아,
가운데 라인 밀어줘. 타워 좀 깔래?
아, 여기, 아, 여기 골든 리트리버 있었는데 저 없어졌네.
좋아. 우리 타워가기 실력을 보여주자. 가자, 미아. 너와 함께라면 우린 할 수 있을 거야. 와, 까는 거 속도 봐봐.
딸피 날았니?
뭐야.
아니,
들어가? 버프 있긴 한데, 어떡해.
근데 그래?
들어가시오. 우리, 우리 글자, 우리 라인전 조합이야, 우리 이래봬도.
틀비 비행.
오케이.
비행 떴다고?
어, 비행.
아이씨.
못 들어갈 것 같아.
루드빅 들어갔어. 루드빅 집 갔어. 루드빅 우리 집
뭐야, 왜 우리 집이야?
아이고, 던지는데?
변태잖아.
나가야 돼.
제가 자기 버리지 말라 달라는데? 뭐 어떡해, 우리 버려야 될 것 같아.
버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아니, 이게 안 맞네. 와우, 너무 아프잖아. 도망쳐, 도망쳐. 나이스 세계수.
나 죽을 것 같아.
어, 나 도망쳐야 될 것 같아. 나 피가 너무 없어. 피 팔십오밖에 없어, 지금.
아, 저거 살려야 되는데, 애들.
와, 그래도 소리가 아프다.
뒤에 트립이야.
망치, 까비.
아, 저거 뒤에 틀비 아니었으면 그냥 한 건데.
응? 리첼 핑이 살짝 안 좋은데? 노란 핑인데?
아씨.
아, 이거 재료도 뒤치 각인데요, 이거?
아니,
뒤치 각인데?
아, 그거 잡으면 안 되지.
저기 애들 다 간다? 미체 딸피.
아, 좀 아프다.
졌다, 졌다, 졌다.
안 돼요! 아,
응.
아이고. 으이씨. 에이, 변태들아.
졌어?
아니, 나 계속 평타 농락당하고 있어.
아,
요즘 원래 편하지 캐릭터라서.
아, 좋다. 나쁘진 않다.
음, 아깝소. 하하, 나의 딜량을 한번 봐볼까?
아, 일부러 안 깨네.
음,
뭐 하는 거야?
와.
쟤네 오인팟이구나. 이제 알았네.
우리도 오인이라.
아이, 왜 기권 아무도 안 해? 차라리 기권 하면 되잖아.
맞아.
응.
아, 진짜 에반데 쟤네 하는 꼬라지.
<laughs>
시간이 걸렸지만 실패했습니다.
좋아, 좋아.
응? 왜?
어떡해?
<laughs> 와, 존.